방안은 후끈후끈, 고구마는 뜨끈뜨끈. 100% 국내산 황토 열통에 구워먹는 즐거움까지 하나로 먹는 즐거움까지 더했습니다. 구워먹는 군 황토 난로. 황토 열가마 사우나 원리 그대로 도자기의 고장 여주에서 100% 생황토로 만든 생황토 열통. 은근하게 데워주고 뜨거움이 몸속까지 피부 속까지 파고드는 원적외선도 펑펑. 먹는 즐거움까지 더했습니다. 생황토 열통 위에 법랑 코팅 용기를 장착. 고구마를 넣으면 직화에 따끈따끈 구워낸 것처럼 군 고구마가 뚝딱. 알밤에 칼집만 넣어주면 군밤도 간편하게. 옥수수도 황토불에 구워서 더욱 맛있게. 쥐포도 골고루 맛있게 구워주고 톡톡톡. 팝콘도 고소하게. 출출할 때 영양 간식 가래떡 구이도 맛있게. 원적외선이 나오는 황토 열통이라 속까지 맛있게 열은 뜨겁게. 주전자를 올려 추억의 보리차도 하루 종일. 건조한 겨울 자연 가습 효과까지. 몸에 해로운 일산화탄소 발생 NO! 실내 공기를 태우는 방식이 아니라 환기할 필요 없습니다. 넘어지면 전기 자동 차단. 안전을 한 번 더. 나이 드신 분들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안전에 더욱더 신경 썼습니다. 강하게, 약하게, 불세기 조절도 간편하게 자연의 방식으로 자연순환하는 대류형 난로로 하나로 거실 전체가 후끈후끈. 품질 걱정하지 마세요. 자체 공장에서 연구 개발 생산하는 100% 토종 한국 제품. 평생 AS 걱정 NO! 황토 열가마 원리 그대로 구워먹는 재미까지 100% 국내산 군황토 난로가 98,000원. 지금 전화주세요.
뜨끈한 황토난로에 고구마도 구워 먹으니 옛날 생각도 나고 좋네요.
황토난로, 황토난로 하길래 봤더니 열통 자체가 진짜 황토통이더라고요.
주전자 올려놓으면 가습 효과도 있고 넘어지면 자동으로 딱 꺼지고 정말 좋아요.
첫째, 100% 생황토로 만든 생황토 열통. 도자기의 고장 여주에서 100% 생황토로 만든 생황토 열통. 은근하게 데워주고 뜨거움이 몸속까지 피부 속까지 파고드는 원적외선도 펑펑. 주전자를 올려 추억의 보리차도 하루 종일. 건조한 겨울 자연 가습 효과까지. 둘째, 먹는 즐거움까지 더했습니다. 생황토 열통 위에 법랑 코팅 용기를 장착. 고구마를 넣으면 직화에 따끈따끈 구워낸 것처럼 군 고구마가 뚝딱. 알밤에 칼집만 넣어주면 군밤도 간편하게. 옥수수도 황토불에 구워서 더욱 맛있게. 쥐포도 골고루 맛있게 구워주고 톡톡톡. 팝콘도 고소하게. 출출할 때 영양 간식 가래떡 구이도 맛있게. 셋째, 안전에 더욱더 신경 썼습니다. 몸에 해로운 일산화탄소 발생 NO!
실내 공기를 태우는 방식이 아니라 환기할 필요 없습니다. 넘어지면 전기 자동 차단, 안전을 한 번 더! 나이 드신 분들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안전에 더욱더 신경 썼습니다. 넷째, 100% 국내산 평생 AS까지 자체 공장에서 연구 개발 생산하는 100% 토종 한국 제품. 평생 AS 걱정 NO! 황토 열가마 원리 그대로 구워먹는 재미까지 100% 국내산 군황토 난로가 98,000원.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뜨끈한 황토난로에 고구마도 구워 먹으니 옛날 생각도 나고 좋네요.